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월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오월 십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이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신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관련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오월 십일일 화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평화홀딩스, 대동스틸, 동일제강, 메디콕스, 하이스틸 이게 다섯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월 십일일 갭상승 종목으로 평화홀딩스, 대동스틸, 동일제강, 메디콕스, 하이스틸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에서도 기관의 매수세로 어, 코스피, 어, 시장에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음, 지금 수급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 수급의 변화가 조금씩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어, 외국인이 주도하던 시장에서 이제 기관 쪽으로 조금 수급이 이제 변화가 조금 감지되고 있기 때문에, 어, 지난 금요일, 어, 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이 나올 때마다 현금 비중을 쌓아놨던 부분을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고점에 대한 뭐 고점 부근에서, 어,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부분도 있지만 공매도 재개 등 뭐 여러 악조건으로, 어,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있지만 추세는 우상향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급에 좀 변화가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인해서 현금을 확보했다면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하락시마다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 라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원물산, 태원물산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감성코퍼레이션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이진, 아이진도 충분히 오늘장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현대이지웰은 아쉽게 음, 공략 개장 단타로는 실패했지만 이 종목 좀 앞으로 좀 관심 있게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솔 홈데코도 내일 하락하면서 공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중요 구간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 어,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천백사십오 원 부분부터는 조금씩 관심 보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태원물산, 감성코퍼레이션, 아이진 이게 세 종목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월 십일일 어, <clears throat> 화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화홀딩스. 자, 평화홀딩스도 좀 느리지만, 느리지만 추세적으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지루하다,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 추세가 우상향하고 있고요. 고점 대비 상당히 많이 하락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긴 호흡으로 왔을 때 하락하는 부분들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수급상황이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좀 긍정적이다 라는 어, 긍정적이다 말씀드리고요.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육백오십 원. 자, 사천육백오십 원이면 음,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일 차적으로 단기적으로 일월 이십육일 이전에 일월 이십, 음, 요 정도 사천팔백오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 일월 이십육일에 형성된 고점 오천 원. 자, 오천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오천백삼십오 원, 오일삼오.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사천오백 원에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사천삼백오십오 원, 사삼오오, 사삼오오. 그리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이 구간, 음, 어, 삼천팔백칠십 원, 사천이백오십오 원, 사이오오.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여기서부터는, 음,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사천백칠십오 원, 그리고 여기도 이탈하면 사천백 원, 삼천구백오십오 원, 삼천팔백오십오 원, 삼천칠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육백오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사천팔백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오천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오천 원마저 돌파하면 오천백삼십오 원 그 이상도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 가능하고요. 하지만 가다 먹고 떨어지면 사천오백 원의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사천삼백오십오 원, 사천삼백오십오 원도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사천이백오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천백칠십오 원, 사천백 원, 삼천구백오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화홀딩스는 수급상황도 좋고 충분히 어, 서서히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충분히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일단은 기준가 사천육백오십 원 잡고 위로는 사천팔백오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이백오십오 원, 사천이백오십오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평화홀딩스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음, 대동스틸. 자, 대동스틸 같은 경우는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고점에서 지금 하락하는 추세고요. 단기적으로 중, 어, 봤을 때 횡보하다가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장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수급상황이 긍정적입니다. 자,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팔천오백사십 원. 자, 팔천오백사십 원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지만 음, 일단 팔천구백십 원까지 팔구일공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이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에 형성된 고점 뭐 구천백구십 원 여기까지, 여기도 돌파하면은 그 이상도 구천오백육십 원 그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팔천칠십 원, 팔천칠십 원. 그런데 여기 중간에 좀 갭이 좀 있기 때문에 하나 더 끊어간다면 팔천이백팔십오 원. 여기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기를 지지 못하면 팔천칠십 원, 팔천칠십 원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오늘의 종가 칠천칠백칠십 원, 칠칠칠공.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오히려 칠천칠백칠십 원도 이탈해서 음, 칠천사백팔십오 원까지 떨어진다면 이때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이탈하면은 칠천백이십오 원, 육천칠백팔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대동스틸 같은 경우는 음, 기준가 팔천오백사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팔천구백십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여기를 돌파하면 구천백구십 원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clears throat> 팔천이백팔십오 원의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팔천칠십 원, 그리고 칠천칠백칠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조금 안정적으로 보려면 팔천이백팔십오 원, 팔천이백팔십오 원에도 지지가 사실 이 부근에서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칠천칠백칠십 원, 그렇지 않으면 칠천사백팔십오 원, 칠천백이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 수 있기 때문에 대동스틸은 기준가 팔천오백사십 원 잡고 위로는 팔천구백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팔천이백팔십오 원과 칠천칠백칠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동일제강. 자, 동일제강 같은 경우는 오늘장 거, 어, 중요 구간을 갭상승으로, 어, 최근 들어 갭상승으로 뛰었고 구, 구간을 좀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지고, 어, 충분히 위로 더 뻗어 나갈 수 있는데, 이런 가파른 상승세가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신 게 맞습니다. 일단 기준가 잡아드리면 육천 원. 자, 육천 원이면, 어, 음, 육천 원이면 이날 오월 칠일 지난 금요일에 형성된 고점 육천팔십 원, 육공팔공, 육천팔십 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고요. 여기를 돌파하면 또 이제 이 종목은 이제 신고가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뭐 그때 뭐 육천백오십 원, 육천, 육천이백 원, 육천이백오십 원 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오천칠백오십 원, 오칠오공 얘는 일 차적인 지지, 여길 지지 못하면 이 종목 이 구간 지난 금요일에 종가 오천사백육십 원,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여길 지지 못하면 이 종목은, 어, 이 갭을 메꾸러 내려가기 때문에 오천삼백삼십 원, 여기도 이탈하면은 사천구백십 원, 사구일공, 사구일공 여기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은 그대로 이제 사천육백팔십 원, 사천이백칠십 원, 삼천구백칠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동일제강 같은 경우는 기준가 육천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오월 칠일에 형성된 고점 육천팔십 원을 돌파하면은 이 종목은 뭐 육천이백 원, 육천삼백 원, 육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고요. 하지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이 종목은 일 차적으로 오천칠백오십 원의 일 차적인 지지, 여기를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오천사백육십 원, 오천사백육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되고요. 오히려 조금 하락해서 오천삼백삼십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 매수타임이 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천삼백삼십 원마저 이탈하면 이 종목은 사천구백십 원 그 밑으로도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동일제강 같은 경우는 기준가 육천 원, 위로는 육천팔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오천사백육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음, 음, 추세적으로 하락하다가 삼월 달에 반등, 다시 여기서부터 강한 상승 이후에 다시 기간 조정, 그리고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공략하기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이, 어, 공략하지 않으신 게 좋고요. 하지만 수급상이 좀 좋아지고 있지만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일단은 기술적으로 한 번쯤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갭상승이 한 번쯤은 나올 수 있고요. 자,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천오백육십오 원. 자, 천오백육십오 원이면 그래도 중요 구간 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천육백이십 원까지, 천육백이십 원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한다. 천육백칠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돌파한다면 천칠백이십오 원, 천칠백이십오 원마저 돌파하면은 이 종목은 이날에 형성된 고점, 사월 이십육일에 형성된 고점 부근까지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음, 음, 가다 맞고 떨어지면 천오백이십오 원, 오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고요. 하지만 여기 지지, 지지 못하면 이 회색 이평선이 백이십일 이평선인데 이 부분에는 천사백팔십 원, 일사팔공 여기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천사백삼십 원, 천삼백칠십 원, 천삼백십오 원, 천이백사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오백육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천육백이십 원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여기를 돌파하면 천육백칠십 원, 천칠백이십오 원, 천칠백구십 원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마대가 설정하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천오백이십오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천사백팔십 원, 백이십 일 이평선 부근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사백삼십 원, 천삼백칠십 원, 천삼백십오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어, 수급상이 좀 좋아지고 있지만 그리 어, 일단은 기준가 천오백육십오 원 부근이 이백 일 이평선 부-, 부근이기 때문에 빠르게 위로 올라서야 되는 그런 거래량이 좀 장초반에 붙어주면 좋고요. 그래서 기준가 천오백육십오 원 위로는 천육백이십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천오백이십오 원과 천사백팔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하이스틸. 자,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음, 음, 자, 일단 이런 가파른 상승세 조정받고 있어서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지만 보시는 것처럼 중요 구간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다시 갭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준가 사천삼백오십오 원. 이런 가파른 상승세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일단 기준 사천오백 원까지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삼 퍼센트, 음, 삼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를 돌파하면은, 어, 이날의 고점 사천육백십오 원, 사육일오 여기까지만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여기도 돌파한다면, 어, 사천 원, 아니, 저, 저, 시, 시가 사천칠백오 원, 사칠공오, 여기도 돌파하면 오월 사일에 형성된 고점 사구삼오, 여기도 돌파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더 노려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사천이백십오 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종목 사천백이십 원, 사천백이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삼천구백팔십오 원, 삼천팔백구십 원, 여기도 이탈하면 삼천칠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기준가 사천삼백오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위로 사천오백 원, 사천육백십오 원, 사천칠백오 원, 사천구백삼십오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고 밑으로는 사천이백십오 원, 사천백이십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 사천백이십 원, 사천백이십 원에는 이 종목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종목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천백이십 원 최종적인 지지가 나온다면 이때 한번 다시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도 이탈하면 삼천구백팔십오 원, 삼천팔백구십 원, 삼천칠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하이스틸은 기준가 사천삼백오십오 원, 위로는 사천오백 원 돌파 여부, 밑으로는 사천백이십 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음, 조금 더 연습 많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상승이 나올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먼저 보이는지 충분히 살펴보시고 테스트해 보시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월 십일일 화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